뽐뽐뽐뽀미! 오늘은 도전장 타워에 도전! 예! 바로 올라가 볼게요. 도전장 타워에 도전이라 과연 제가 깰 수 있을까요? 응원해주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. 어, 일단 순조롭게 잘 가고 있어. 이렇게 올라가고, 오! 이거 타워하는 친구가 엄청 많은데? 요즘 인기가 많은 점프맵인가 봐. 그렇다면 나도 올라가서 사요나라를 꼭 해보고 싶다. <laughs> 이렇게, 오, 한 번에 두 칸씩? 오호! 근데 지금 자꾸 떨어지는 친구가 많은 거 보니까 이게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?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친구 따라 같이 가봐야지. 오, 빌리 친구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저는 이거를 아직 잘 못한다고요. <laughs> 아, 여기 옆에 있는 게 어, 점점 어려워지면서 색이 진해지는 것 같은데? 이것도 한 번에 점프! 예! 어, 잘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. 친구들을 따라서 점프 점프! 어, 이거는 투명한 부분은 떨어지는 곳인가? 이렇게 가지고 전 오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여기는 아직 이 정도? 두 번째 칸 정도인 것 같은데? 설마 함정이 있거나 하진 않겠지? 와! <laughs> 이거 진짜 재밌다. 둥실둥실. <laughs> 이렇게 친구를 따라서 어, 이렇게 이렇게. 이거는 설마 피가 달진 않겠지? 그리고 어, 친구가 멈췄지? 같이 가자. 따라가야겠어. 이렇게. 예! <laughs> 회복하세요. 우와, 이거는 점프 점프. 우와, 우와, 우와. 이거 앞으로 안 가지잖아. <laughs> 가자 가자. 오, 자꾸 뛰어야 돼. 이렇게 이렇게. 어, 어, 어. 됐다. 회복. <laughs> 그리고 우와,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? 벌써 고비가 어, 됐다 됐다. 어, 실력이 조금 는 걸까요? <laughs> 전, 제 못하는 너무 어려웠는데, 야, 이것도 여기가 저한테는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점프 점프. 친구들이 기다려주지 않고 가고 있다고. 으아, 으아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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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으아. <laughs> 너무 무서워. <laughs> 그래도 색이 조금 진해진 것 같아. 자, 이 정도는 옆뜨기 잘할 수 있지? 저는 옆뜨기를, 페어리 점프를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 초보랍니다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 어, 이제 어디, 뭐야? 우와, 순간이동! 예! <laughs> 이렇게, 어, 점프, 점프. 오, 이거는 시프트를 키고, 시프트를 키면 훨씬 잘 가지는 것 같아. 이렇게. 으아, 떨어질 뻔했다. 조심조심. 점프, 점프! 그런데 오, 핸드폰이랑 피씨로 하는 것 중에 점프맵은 어떤 게 더 쉬운가요? 저는 피씨로 하고 있는데. 우와! <laughs> 이쪽으로 점프! 점프! 어, 이제 회오리가 나왔구나! 하지만 두 칸 정도는 괜찮아. 잘할 수 있어! 할 수 있다! 오, 뭐야, 여기 떨어질 뻔했잖아! 우와, 무서워! <laughs> 그럼 이렇게 조금씩 점프를 해서 바로 여기로! <laughs> 지금은 어느 정도 왔지? 음, 위에, 와, 아직도 그래도 하나, 둘, 셋, 넷. 에이, 모르겠다. 일단은 빨리 가볼게요. 이렇게 가지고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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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친구다! 빌리 친구! <laughs> 아직까지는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잘 가고 있는데 제가 이대로 갈 수 있을까요? 와, 뭐야! <laughs> 말하자마자 입이 방정이라고! <laughs> 다시 간다! <laughs> 우와, 떨어지다니 이럴 수가. 어디까지 떨어진 거지? 어, <laughs> 많이 떨어진 건가? 다시 힘을 내서 점프 점프! 오, 순간이동! 오, 저 꼭 사요나라 하고 싶은데? 이렇게. 자, 어, 유비 친구 안녕! 시프트를 계속 키고 가야겠다. 우와! <laughs> 뭐야, 안 돼! 안 된다고! <laughs> 한 번 떨어지니까 이거 계속 큰일 나는데? <laughs> 그래도 저기 태초의 마을까지는 안 갔으니까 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심장이 두근두근! 다시 힘을 내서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. 오, 여기 친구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있군. <laughs> 자, 다시 신중하게. 오, 저기 또 떨어졌어. 오, 됐다. 그리고 여기도 벽을 지탱해서 가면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. 오호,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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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점프. 오, 빨리 가야 돼. 으아! <laughs> 설마 아까 여기서 떨어졌었나? 오, 와, 이거 보기만 해도 어려운 것 같은데? 응? 저거 뭐야? 저 끝에 콩 같은 거 밟고 <laughs> 일단 끝까지. 어, 떨어지면 안 돼! 오, 됐다. 가볼게요. 이게 이름답게 정말 도전을 <laughs> 마음을 먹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오, 여기 많이 좁진 않네. 이렇게 시프트를 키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. 오, 친구 잘한다. 같이 가자, 같이. 여기 갔다가 이렇게. 오호! 휴, 다행이다. 이제 조금 더 진한 색깔? 많이 안 남은 것 같은데? 오호! 뽀미의 위대한 도전! <laughs> 여러분, 저에게 힘을 주시오! 으아! 오, 너무 놀랐어! 네! <laughs> 어디로 가야 되지? 어, 친구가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? 친구 빨리 와주세요. 왔다. 아, 여기 뭐가 <laughs> 사다리가 있었구나. 오호! 역시 친구를 기다리기 잘했어. 이렇게 점프, 점프, 우와, 점프! 어, 됐다. 어, 이제 다 왔고. 오호! 야! <laughs> 이것도 시프트를 켜주고 달리면서. 오호! 어, 이것도 고르기인가요? 우와, 여기 Hello! 안녕하세요. 저는 뽀미입니다. <laughs> 친구가 오면 또 길을 알려주겠지? 어디야? 친구, 친구도 모르는 건가? 어, 어떡하지? 이거 투명이라서 고를 수가 없는데? 와, 친구도 <laughs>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. 저기 친구 두 명 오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. 오, 과연? 어, 길을 알까? 우와! 우와, 역시! 똑똑한 친구! 덕분에 어, 이거 세 칸은 제가 오, 할 수 있군. 우와, 왔다 왔다! 우와, 여러분, 제가 회오리를 세 칸을 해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어, 나 너무 무서워. 우와, 이렇게. 우와, 이거 뭐야? 우와, 바깥은 저기 낭떠러지라서 너무 무섭다고. <laughs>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올라왔고, 오, 이제 몇 개가 나왔지? 하나, 둘, 셋, 네 칸! 여러분, 제가 지금 반 이상이 올라온 것 같아요. 어, 여기도 hello. 오, 피가 닳는 게 맞았구나. 회복! <laughs> 다시 점프. 우와, 점프. 여기도 옆으로. 우와, 어디로 가야 돼? 여기? 우와, 이렇게. 우와, 길이 너무 복잡하게 돼 있어. 자, 힘을 내서 점프! 친구 따라 저쪽으로 바로 못 뛰는 건가? 이렇게? 어디로 갔어? 우와! <laughs> 와, 친구 하는 거 봤는데 으, 이럴 수가. 함정이었다니. 다시 조금 더 힘을 내서 가볼게요. <laughs> 너무 놀랬다고.
와, 또 나온다. 와, 진짜 무서웠어. 이렇게? 어. 친구들이 이래서 자꾸 떨어지는구나. 이쪽으로 점프! 오, 가자, 가자. 여기는 뛰면서 점프를 해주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아까 이쪽으로 왔었고 다시 밖으로 나온 뽀미. <laughs> 자, 이거는 저는 이렇게. 으흐흐흐, 이제 조금 늘었지? 다음은 여기를 밟아주고 밟아주고. 와, 이거 아까 어, 와, 떨어질 뻔했어. 됐다. 다시까지 왔어. 어, 피가 다르니까 이렇게 회복을 해주고 여기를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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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여긴 해봤으니까 조금 더 빠르게 이렇게. 오이, 오이. 에? 아까 여기서 내가 떨어졌던 것 같은데? 이렇게 가서 어, 그래, 이쪽이야. 어? 어떻게 왔지? 아! 우와! 근데 이 얇은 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? 이렇게. 우와, 나 무서워! 전 끝까지 갈 수 있겠죠? 뭐야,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? 으, 하지만 끝까지 떨어지지 않고. 오! 어, 이럴 수가. 계속 떨어진다고! <laughs> 도대체 몇 번째 떨어진 거야? 다시. <laughs> 자, 이렇게, 이렇게 한 번만 더 떨어지면 난 이제 포기한다. <laughs> 도전을 포기한다. <laughs> 하지만 아직까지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점프. 오, 봐봐, 나 잘하는 것 같은데 이제 좀? 이렇게 하나! <laughs> 이렇게 해, 일, 로, 오, 우, 우. <laughs> 점프, 점프. 오, 이렇게. 이거 깨신 친구들은 댓글로 비법을 알려주세요. <laughs> 저도 점프맵 고수가 되고 싶다고요. 오, 우잉! <laughs> 이렇게. 우와, 친구 잘하는데? 집중, 집중, 집중의 박수! 오, 너무 조그맣잖아. <laughs> 우와, 또 떨어진다. <laughs> 안 돼, 안 된다고. 와, 역시 짙은 구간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높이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. <laughs>